제 타워가 아니라 가파형 타워가 먼저 깨지면 제가 이기는 겁니다. 자, 가봅시다. 어, 뭐야, 로자? 뭐야?
응?
아, 설마.
어? 왜요?
아, 형, 설마. 진짜. 그 로자 내에서, 아, 설마. 와. 와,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아, 형님!
자, 피해주고.
아, 이거 피.
<laughs> 야, 이겼다!
잠깐만. 뭐야?
자, 이 전략의 승리죠. 이게 바로 전략 아니겠습니까?
아, 이게 뭐야. 아무것도 못하고 졌어.
어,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가파가 승리를 하는 멋진 모습. 자, 여기서 이제 게임까지 이기면은 어, 더 꿀잼이겠죠?
아이씨. 아, 맙소사. 와, 이거 진짜 나 한 방 먹은 느낌인데? 아니, 그니까 저의 플랜은 뭐였냐면요. 이렇게 토네이도로 끄는 다음에 한 번 더 끌고 대포로 어그로 해서 이제 옆으로 보내주려고 했는데
아이, 그게 무슨 똥같은 전략이야.
<laughs> 그냥 터져버려. 와,
<coughs>
이게 말이 돼? 와.
아, 야, 로켓 꺼낼 땐 솔직히 섬찟했어.
아, 네, 일단 진 건 진 거니까 어, 일단 한번 최선을 다해서.
<laughs> 어, 회오리 엄청 급하게 썼네.
어, 아, 깜짝이야. 어, 갑자기 로자가 있길래 이게 뭐지? 이랬거든요. 잠깐만, 토네이도 잘못 썼다. 이거 해골군대 쓰려고 그래. 그래가지고. 자, 이거 예측 화살 쓸게요.
오, 오, 괜찮다.
슝.
타워 건드린 것 좀 짜증나지만
로켓으로 뽀개려고 해가지고 갈 줄 몰랐죠. 네, 이거는 막아주시겠지?
나 막을 게 이거 없어.
아, 십오, 십오 되면 이거는 자, 또 어, 이왕 한 것도 멋지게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이, 그렇죠. 이거 이기면은 레전드지.
음, 일법 있어.
아, 어, 잠깐만.
자, 이거 막았고. 어, 호구, 호구 막아야 되는데? 호구 막게, 아, 이거. 이거 이십 초 남아서 암노자 하면은 될 것 같은데요? 형, 로자 돼요?
자, 이제 육 됐어.
음, 내가, 내가 로켓 쓸게.
자,
이게, 음.
Good.
막아야 되는데.
각각 하나씩 도나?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난리야, 난리야, 난리야. 졌죠?
아, 이기지 못하네. 아쉽다.
그냥 내가 욕심 안 부리고 그냥 통나무 쓸걸.
아니야, 아니야, 됐어.
괜히 욕심 부렸다가.
<laughs> 난 이겼으니까 됐어.
아, 이거 바로 져버렸는데, 이거 뭐야, 이게. 시작하지 못하고.